둘째 날은 똑같아요. 먼저 번 trip하고 똑같아서 여기서 출발을 해서 일리노이 출발해서 여기 107번 빅스프링, 107번 exit에 있는 네브라스카 80번 1094km 운전하고 또 운행을 마쳤습니다. 요 시간은 트럭 시간하고 다릅니다.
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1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이제 라스베가스 trip 두 번째 날입니다. 현재 여기 온도는 영하 12도입니다. <laughs> 어제 저녁에 영하 15도까지 떨어졌었죠. 잘 자고, 이곳 현지 시간은 8시 20분입니다. 1시간 차이 나죠. 제가 사는 곳하고. 제가 사는 곳은 아침 9시 20분인데, 예. 아이씨, 또 일 나오자마자, 아이, 썩을 놈의 군복이 때문에, 에이, 또 월마트를 가야 됩니다. <laughs> 아이, 군복이하고 싸우느라고 깜빡 잊고 쌀을 안 갖고 나왔네? 쌀 사러 갑니다. 지금 10분 거리에 월마트가 있습니다. 월마트 가서 쌀 좀 하나 사고, 그 다음에 빵도 하나 사고, 바나나 사고, 그러고 출발할 겁니다. 에이, 썩을 놈. <laughs> 아, 오늘도 하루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월마트에 다 왔습니다. 아, 잠깐 들려서, 원래 섰다 가는 성격 아닌데 잠깐 들려서, 예, 그죠? 미리 쌀을 사놔야 됩니다. 까먹을 수 있어요. 아, 이제 월마트로 들어갑니다. 그 월마트는 그래도 좀 트럭을 댈 수 있게 해줘가지고 드라이버들이 쇼핑을 많이 합니다. 가서. 낮에 가는 것보다 아침 이른 시간에 가면 승용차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들락날락 하기 좋습니다. 어제 여기서 자도 되는데 샤워를 못 하잖아요. 샤워를. 샤워하느라고 러버스에 자느라고 뭐 잠깐 exit 나갔다 들어오는 거 한 2분 신경 안 씁니다.
잠시 장보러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월마트로 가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월마트에 가서 쌀 좀 사고요. 우리 트럭 드라이버들이 뭐 사러 가는 게 어렵진 않은데 차 parking하고 가는 게 문제예요. 차 parking하고 가는 게. 그만해. 이걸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찾았습니다. 예, 칼로즈. 이거 사가면 됩니다. 어제 어떤 분께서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 아이오와 82 세계에서 가장 큰 truck stop이냐고. 그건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크다고는 알고 있는데 저는 여기서 잠을 잘 안 자요. 경사 가지고. 그래서 또 크니까 뭐 차 세우고 화장실 갈래도 그렇고 또 차가 많을수록 샤워장도 붐비고 시끌벅적하죠. 예. 하여튼 뭐 마침 제가 지나가는 길이니까 아이오와 80, 예. 데몬포트 아이오와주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I-80번 westbound 방향으로 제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우측에 이제 아이오와 80이라는 글자가 보일 겁니다. 예. 지금부터는 아니고요. 예.
저 앞에 높게 보이는 간판, 예, 거기 지나면서부터 아이와 80일 겁니다, 아마. 요게 아이와 80 truck stop입니다. 우측에, 예, 보시면은 풍력발전기 실은 트럭도 세워져 있고요. 예, 여기가 아이와 80입니다. 한 500대 세우나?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이곳을. 예, 예. 그 옆에, 여기 지나면서 또 그 옆에 Flying J도 있고요. 파일럿 Flying J 있고, 지금 반대편 쪽에도 파일럿 한 개 또 있습니다. 예. 예. 여기 파일럿고요. 저는 지금 현재 한 6시간 30분 정도 달려왔고요. 네브라스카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온도가 영상 16도입니다. 아침에 영하 12도, 13도 막 그랬었는데, 6시간 달려왔다고 이제 따뜻해졌어요. 원래는 이번에도 80번을 안 타고 40번을 탈까 했는데 좀 돌아가더라도 날씨가 따뜻하다는 기상 예보를 다 받고 그래서 일로 가는 거예요. 날씨 좋잖아요. 불과 2주 전에 갈 때는 막 여기 추웠는데요. 그죠? 어떤 분께서 질문을 보냈어요. 이메일로. Owner operate를 어떻게 해야 되며, 트럭은 새 트럭이 왜 좋은지, 어떤 메이커가 좋은지, 이런저런 질문을 해오신 분이 있는데, 미국에 계신 분인데, 일단 저는 캐나다 드라이버기 때문에 미국에 대해서는 저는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들은 얘기도 있지만은 제가 겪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캐나다 기준입니다. 캐나다에는 owner operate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잡이. 근데 이제 제가 주로 하는 owner operate는 회사에 내 차를 사갖고 들어가서 회사 소속이 돼서 일을 하는 겁니다. 단지 이제 차의 기름 유류비 부분과 메인터넌스, 차 수리비, 그 두 부분만 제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이제 어떤 회사들은 플레이트비도 받고 이것저것 받는데, 그러니까 번호판 값이요. 번호판 값, 각종 퍼밋 값 이런 거, 도로비 이런 것도 받는데, 일단 제가 다니는 회사는 그런 거 없습니다. 단지 기름값과 이 트럭에 관련된 수리비, 타이어 교환하고 이런 건 다 제 책임입니다.
금액은 그런 거를 또 이어져 뛰어가는 회사들은 조금 높게 측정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은 나중에 더하기 빼기 다 해보면은 얼마 차이가 안 나요, 그 금액이. 또 어떤 분들은 자기가 트레일러까지 사가지고 트레일러까지 관리하면서 다닌다고 하는데 정말 그거는 반반이에요. 운이 좋고 load가 빵빵하고 그러면은 좋을 수 있지만은 잘못하다가는 물릴 수가 있어요. 물릴 수가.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owner operator가 저는 되는 게 저의 방식은 그렇습니다. 제가 근무하고 있는 곳의 방식은 그런 식으로 근무를 합니다. 근무를 하고요. 이제 또 그분이 하셨던 질문 중에 그 얘기하기 전에, 그러니까 쉽게 해서 company랑 똑같이 일하는 건 같지만은 돈을 company보다는 한 3배 정도 더 받고요. 마일당 받는 건 똑같고, 뭐 drop charge, waiting charge 이런 거 다 받고요. 예. 도로비 다 회사에서 대주고, permit비 다 회사에서 대주고, 단지 차를 내가 소유하고 있고 내 차를 가지고 하고 있고 차에 관계된 수리비를 제가 책임지는 겁니다. 예, 그런 방식입니다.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 방식을 선호합니다. 이제 회사에 따라서 드라이버한테 좀 더 차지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회사는 기름값에 대해서 fuel surcharge를, 그러니까 기름 보조금을 주는 제도도 있는데 나중에 따져보면은 다 도찐개찐입니다. 예, 다 똑같습니다. 일단 owner operator 개념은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이거고요. 그 다음에 트럭 구입에 관해서 이제 질문한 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트럭이 좋냐 이런 거 전 모릅니다. 저는 그냥 제가 볼보가 좋아서 타는 거고요. 자기 일하는 거에 맞춰서 스펙은 맞춰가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하이웨이 뛰는 거고 제일 무난한 스펙을 타고 있습니다. 하이웨이용 스펙을 타고 있습니다. 보통 볼보 같은 경우에는 owner operator용이라고 있어요. 예, 그거에 맞게 설계된 게 있어요. owner operator를 위해서 기름 절감되고 뭐 이것저것 해갖고 하는데 대충 이제 그런 식으로 제작된 차를 타고요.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제가 전에는 그냥 딜러에 있는 차를 샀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주문한 계기가 있어요. 그거는 첫째, 지금 새로운 트럭들이 나오면서 다 센서가 부착돼 나와요. 옆에 차와 가까워지면은 소리가 나고, 앞차하고 가까워지면 자동적으로 속도가 줄고, 이런 승용차에 요즘 있는 기능들이죠. 뭐 한국 트럭들도 그런 기능들이 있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운전하다 보면은 가속해야 될 때 가속해야 되고, 이게 옆에 갑자기 승용차가 다가오고 그러면은 좀 옆으로 피하고 이렇게 알아서 가는데, 안전하다는 이유로 이제 그런 식으로 옵션을 집어넣는데, 승용차들은 그걸 끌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북미 트럭들은 그걸 못 끄게 해놨습니다. 오프를 못 시키게 해놨어요. 그 이유는 뭐 안전 문제라고 하는데, 달린 차는 그거를 끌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자기가 개인적으로 돈을 들여서 끄지 않는 한은 끌 수가 없어요, 기능을. 그리고 이제 창문 앞쪽에 이제 카메라가, 센서 카메라가 또 부착이 되는데, 지금 솔직히 볼보 트럭 앞유리는 보통 깨져도 사제품으로 한 200불, 20만원에서 25만원 정도, 예, 그 정도면 갑니다. 정품도 25만원이면 갈아요. 근데 그런 게 이제 부착돼 있으면 비용이 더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트럭에 센서가 많이 달렸다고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안전상으로는 좋을 수 있겠죠. 근데 뭐 나는 뭐 야간 운전이나 졸음운전 할 일이 없기 때문에 뭐 만약에 사태는 있지만은 뭐 그것까지 그렇게 특별히 여태까지 해오던 일이니까요. 예. 물론 예방 차원에서 있으면 좋을 수 있겠지만 그만큼 차가 속도가 줄었다 다시 가면서 기름이 더 많이 들어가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는 그걸 빼기 위해서 오더를 한 거고요. 그거는 이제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고요. 대체적으로 이제 차 메이커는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편한 차를 타는데 처음 운전 핸들을 잡았던 차를 대부분들 이용을 하더라고요. 처음에 그걸 했다고. 예. 그러니까 뭐 차 그거에 대해서는 본인이 맞는 차를 타는 겁니다. 예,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핵심은 3, 4년 주기마다 바꾸는 거에 대해서, 아, 그렇게 비싸게 주고 바꾸는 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린 것 같은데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이 있는데, 생각을 바꾸면 됩니다. 생각을. 트럭은, 중고 트럭을 사면은 수리비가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수리하는 만큼 일도 못 하고요, 누구처럼. 예. 근데 그 생각을 하기 전에 트럭 owner operator job도 하나의 비즈니스입니다. 비즈니스. 비즈니스인데 그렇게 생각들을 안 하려고 그러죠. 그냥 날로 먹으려고 하는 그런 게 좀 마음은 없잖아 있어요. 하지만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 동네 구멍가게도 렌트비가 나갑니다. 렌트비가.
그죠? 무슨 옷가게든 식당이든 다 렌트비가 나가요. 자기 건물하고 있어도 그만큼 자기 건물을 쓰더라도 렌트비가 발생을 안 하기 때문에, 수입이 없기 때문에 렌트비가 나가는 거나 같습니다. 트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투자할 수 있는 거는 트럭밖에 없어요. 그죠? 그렇다고 트럭을 샀다고 해서 유지보수를 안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새 거는 아파트도 그러잖아요. 새 아파트를 사면 하자보수 해주잖아요. 근데 오래된 아파트는 하자보수를 안 해주잖아요. 도배도 새로 해야 되고. 그런 거하고 같은 원리로 생각하면 됩니다. 똑같은 비즈니스를 하기 때문에 경비가 나가야 돼요. 트럭 비즈니스에서 가장 큰 경비를 차지하는 게 기름값과 트럭 구입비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이런 식으로 운영을 하는데, 저는 이제 3년 틀을 만들어 놨어요. 3년에 3년 페이하고 4년 타고 그 트럭을 파는 금액을 그대로 deposit으로 넣고, 그러니까 계약금에 다 집어넣는 거죠. 그러니까 절반값만 내고 절반을 할부로 다시 리스나 할부로 돌리는 거죠. 그리고 그냥 차를 내 차가 또 되는 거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그러면은 이제 처음에는 돈이 좀 들어갔죠. 처음에 컴퍼니 트럭 8개월 하던 거, 이제 새 트럭 처음부터 타던 거 8개월 하던 거, 회사에서 그때 당시 트럭 값이 16만 4천 불 정도 했는데 저한테 8개월 탄 거 12만 불에 넘겨줬고요. 그거 가지고 3년 타고 한 3년 8개월 정도 타고 8만 500불 받고 넘기고, 16만 7천 불짜리 트럭을 그걸 까내고 절반 값을 3년 할부로 끊었고요. 근데 이제 절반을 끊을 때 처음에 트럭 인수할 때 그 금액이 좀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 갖고 나니까 돈이 얼마 안 됐었어요. 3만 얼마인가 밖에, 3만 8천 불인가 얼마밖에 안 남았던 것 같아요, 기억에. 그래가지고 나머지 금액을 갖다가 전부 다 3년을 끊었더니 한 달에 내는 돈이 한 4,500불 나갔습니다. 3년 동안 열심히 했죠. 정말 아무 일 없이 다. 그러니까 이 계산은 아무런 사고도 안 나야 되고 아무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계산대로 무사히 잘 맞췄고, 그리고 이제 이 트럭으로 다시 왔고요. 이 트럭은 고스란히 트럭 세일한 금액이 다 들어갔습니다. deposit으로. 그리고 트럭 값이 대략 18만, 그러니까 여기에는 tax가 포함이 안 된 겁니다. 왜냐면 tax는 어차피 refund를 받기 때문에, 돌려받기 때문에 그건 집어넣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트럭을 판 값이, 먼저 트럭은 모델이 바뀌면서 10,000불이 깎였어요. 물론 10,000불 싸게 샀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는 나가는 돈이 한 3,200불 정도 나갑니다. 한 달에 payment이 3년 같고요. 아, 3년이 아니구나. 제가 이제 트럭 구입할 때 11월 25일부로 계약을 하면서 3개월치는 일단 유예하는 조건으로 3개월치를 갖다 이제 나머지 2개월 후에 이제 돈 나가는 걸로 해갖고 나머지 33개월에 갖다 붙이는 겁니다. 리스는 첫 번째 달 돈을 내고 타는 겁니다. 말이 리스지 on lease입니다. 제가 돌려받는 트럭은 제게 되는 겁니다. 돈을 다 내면. 한 달에 한 3,200불 정도 냅니다. 그렇게 해서 33개월 동안. 앞으로 2월 달부터 이제 페이가 빠져나가는데 33개월만 페이를 하면은 제 트럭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트럭을 이번에는 한 4년 타고 한 6개월 정도 더 탈 생각이기 때문에 1년 6개월은 트럭 페이가 없이 캐시 트럭이 되는 거고, 거기다 제가 이번에 거기에는 5년, 장기로 5년까지 warranty 커버가 되는 좀 더 warranty를 샀습니다. 그리고 물론 엔진하고 엔진 관계된 부속들하고 터보 이런 거, 그 다음에 exhaust 시스템, DF 관련 시스템들이요, 배기 관련 시스템들, 요거를 같이 해서 샀기 때문에 그게 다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럼 생각을 해보십시오. 한 달에 3,200불이 나간다 친다 이겁니다. 그러면 하루에 렌트비가 얼마? 120불 정도 되겠죠. 그죠? 그럼 하루에 700마일 이상을 탑니다. 그죠? 700마일이 아니구나. 그럼 하루에 그냥 기본적으로 600마일을 탄다 칩시다. 600마일을 타면 치면은 대략 1000불 정도의 돈을 법니다. 하루에. 그럼 거기서 기름값이 들어가봤자, 하루에 들어가봤자, 제가 계산하는 법에서 한 200, 300불? 그 정도 들어갑니다. 2, 300불이 안 들어갈려나? 아, 뭐 기름값에 따라 다르겠죠. 하여튼 anyway. 그리고 트럭값 내고 나면 한 500불에서 600불 가량이 제 주머니로 들어오는 겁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메인터넌스 생각해서 500불만 들어온다고 쳤을 때 그렇게 계산을 하면 하루에 그냥 한국 돈으로 10만원 주고 빌려서 순수익이 50만원이 남는 거예요. 그런 계산으로 하자고요. 그죠? 그렇게 계산을 하는데 저는 그 계산으로 해서 그냥 하루에 내가 이거를 10만원 주고 렌트해서 돈을 벌고 다닌다라고 생각을 하고 다닙니다. 근데 이제 나중에 그게 끝나게 되면은 어이구, 돈이 또 남네. 그죠? 그냥 평균적으로 owner operator들이 되면 회사마다 차이는 있지만 대략 한 달에 다 빼고 10,000불에서 12,000불 정도 남습니다.
한국 돈으로 1,000만 원에서 1,200만 원 사이 정도, 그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편하게 그냥 1대1로 보고. 그러면 1년에 그냥 10,000마일만 탔다 치다 이겁시다. 10,000마일, 아니 10만 마일, 10만 마일이면 16만 킬로입니다. 한 달에 12,000마일씩 타는데 그냥 두 달 논다 이거예요. 그렇게 계산법을 잡은 거예요, 대충. 그러면 10년이면은 밀리언 마일, 100만 마일입니다. 그죠? 1년에 10만 마일을 탄다 치고, 그러면 160만 킬로를 뛰는 겁니다. 10년 동안. 저희 이제 마일당 돈을 받으니까, 그러면 순수하게 10만 불이 남았다 이거예요. 돈을 벌었다 이거야. 1년에 예를 들어서. 그러면 10년이면은 밀리언, 10억입니다. 한국 돈으로. 근데 그 돈이 모입니까? 안 모이죠? 뭐 집에 생활비도 써야 되고 세금도 내야 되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다 보면은 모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건 그겁니다. 이렇게 타면은 일단은 차 고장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일은 없다 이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내가 은퇴할 때 차 절반값이 남아있네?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그냥 조금 캐시로도 번 거 치고 1억 정도 남았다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물론 요즘은 1억이 돈이 아닙니다. 하지만 1억 정도 남으면은 뭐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남는 거니까, 투자를 해서 남기는 거니까요. 그런 개념으로 제가 3, 4년마다, 4년, 5년마다 트럭을 바꾼다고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깨에 짐이 덜은 거예요, 이제. 근데 보십시오. 처음에 트럭을 시작해서 세 번째 트럭 때까지 올 때까지 payment 두 번째 트럭은 많이 했죠. 그 시간의 갭을 잘 이겨내는 게 좋은 겁니다. 물론 나이 드신 분들한테는 힘들어요. 나이가 있으시고 은퇴할 날이 다가오면 힘들어요. 하지만 처음 시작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한 번쯤 고려해 볼 만한 아이디어죠. 처음부터 헌차 사가지고 고생을 하고 맨날 차 고치고 부속 없어갖고 일주일씩 놀고, 그죠? 누구처럼, 그죠? 예. 그 개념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팅이 중요하다는 거는 요 앞에 당장 눈앞에 돈벌이 그 그림을 보는 게 아니라 장기 플랜, 롱런으로 가는 겁니다. 어? 가까운 데 가서 뭐 실컷 나는 많이 안 달렸다는 사람들은 몰라요. 우리처럼 롱 haul을 달리는 사람은 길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멀리 보라 이거예요, 장기적으로.
이걸로 단기간 해갖고 뭐 일확천금을 노린다? 없습니다. 안정적으로 살아갈 뿐이죠. 단지 내 몸뚱아리가 성하다면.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소개시켜줬지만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요? 나의 멘탈을 붙잡고 가야 돼요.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객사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냥 편하게 운전만 하는 겁니다. 딴 데 신경을 안 쓰고. 왜 잔대가리를 굴려서 다른 걸로 어떻게 어그로를 끌어서 돈 좀 모아보겠다고 하는 순간 머릿속에는 온통 그 생각밖에 없는 거예요. 왜? 달리면서 막 떠들면은 수입이 되니까. 사람만 모으면 되도 않는 얘기로 분란 일으키고. 결론은 그거예요. 심플하게. 그죠? 그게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그냥 간단한 계산법이에요. 혹시나 좀 더 자세히 뭐 궁금하거나 하면은, 제가 미국 분들은 힘들어요, 상담해 주기가. 하지만 캐나다 분에 한해서 얘기를 드릴 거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이제 내일 마의 구간이죠. 와이오밍 지나갈 예정이고요. 근데 날씨가 좋아서 뭐 특별한 거 없어요. 바람은 불든지 말든지 그냥 다 문제없게 준비해서 가고 있습니다. 내일 드디어 이제 내일은 라스베가스 쪽으로 꺾기 때문에 솔트레이크 쪽으로 안 가고 솔트레이크에서 유타 쪽 사우스로 내려갑니다. 15번 타고. 이제 저도 이제 한 4시간가량 운전하면 오늘 하루 일과가 끝납니다. 아우, 맨날 같은 길 다녀갖고 여러분들 지루하시겠어요. 영상이 비슷비슷해서. <laughs> 아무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